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동학 전공자들의 육아토크 아육톡입니다. 와! <laughs> 네. 근데 저희 중에서 유지가 오늘 참여를 못했어요. 유지가 이제 둘째 임신 중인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임신 중에 작은 이벤트가 생겨서 지금 요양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곧 유지도 함께 저희랑 합류를 할 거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지똥이랑 저랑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유똥인 제가 일하는 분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처음 소개 영상 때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너무 지루해가지고 다 편집이 됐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현재 소아정신과에서 인지학습치료와 청소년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청소년 상담 하면은 좀 감이 오는데 어느 정도? 근데 인지학습 치료하면 어?
그치.
그게 뭐지? 약간 이렇게 의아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
맞아. 그래서 어머님들도 첫 방문 때 항상 선생님, 인지학습치료가 뭐죠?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이번 기회에 그래서 인지학습치료라는 게 어떤 건지 좀 말씀을 간단하게나마 드리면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
음.
실제 임상 현장에서는 인지학습치료가 인지치료와 학습치료 이렇게 두 가지 접근으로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다면은 이 중에서 인지치료가 무엇이냐, 그리고 과연 인지가 무엇이냐, 이런 궁금증을 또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박사 <laughs> 자, 인지, 이래봐도 인지심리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은 지박사가 한번 얘기해봐.
음.
인지라는 게 대체 뭐니?
인지. 근데 인지심리학이 결국 한 학기 주제인데. <laughs>
그렇지. <laughs> 간단하게 말씀드려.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그 인지라는 거는 결국에 우리 인간이 결국 살아가면서 결국에 여러분 인간이라는 게 우리가 지금 눈으로도 보고 있고 귀로도 듣고 있고 사실 뭐 손으로도 다 느끼고 있고 그다음에 사실 우리가 막 생각하고 기억하는 것도 결국에 다 우리 머릿속에서 하는 것들이잖아.
슈퍼 간단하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이런 정보들을 어떻게 지각을 하고 처리해서 우리의 행동까지 이제 영향을 주는지 이 과정을 좀 과학적으로 접근하는 게 인지심리학 분야라고 할 수 있고, 그러면 그런 처리 과정 전반적인 걸 모두 포함하는 게 인지라고 할 수 있지.
그러니까 말이야. <laughs> 여러분 아실까요? <laughs> 아시겠습니까? 자, 인지라는 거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정말 많은 어떤 우리가 일상생활 하면서 경험하는 그런 이제 정보라든지 상황을 머릿속으로 지각하고 그것을 이해하고 처리하는 그런 일련의 모든 과정들이라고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다 아기를 키우고 있으니까 아기의 이제 행동이나 모습을 만약에 이제 예를 좀 들자면 신생아 시기에는 아기들의 능력이 거의 반사 능력 정도 가지고 태어나는 이제 또래이잖아.
음.
근데 그러면서 점차 점차 이제 능력들이 발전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아기 때는 우리가 지금 완전 신생아 때는 흑백 모빌만 보여주잖아.
음,
그때는 왜냐하면 시지각 능력이 발달하기 전이니까 그때 흑백만 구별할 수 있으니까 흑백 모빌을 보여주는데 시각 능력이 발달함에 따라서 이제 색을 구별할 수 있게 되니까 우리가 그때는 이제 색 모빌도 보여주는 거, 그것도 결국에 시지각 인지 능력이 발달하는 결과라고 볼 수 있지.
오감놀이, 촉감놀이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아기 때 아이들이 이제 수건을 만지면 수건이 아, 부드럽구나 이런 감각을 느낄 수 있고, 또 반대로 수세미를 만지면 굉장히 거칠거칠하구나 이런 감각을 이제 아이들이 느끼다가 조금 더 이제 발달이 되면 만져보지 않아도 눈으로만 보아도 아, 저건 수건이구나, 아, 이건 수세미구나 이렇게 또 알 수 있고, 또 여기서 더 발달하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수건이나 뭐 수세미를 머릿속에 표상할 수 있고 그거를 언어로 또 표현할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것들이 결국에는 인지 발달의 어떤 과정이라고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애들이 약 9개월 정도 되면 대상영속성 개념이 생긴다고 하잖아. 근데 대상영속성이라는 건 결국에는 이 물체가 내 눈앞에 안 보이더라도 얘가 결국에 존재한다는 걸 아는 거지. 그래서 대상영속성 개념을 획득을 해야지만 엄마가 내 눈앞에 없어도 엄마가 어디 영원히 없어지는 게 아니라 다시 올 거다. 이런 것도 알 수 있고, 그리고 물건 같은 것도 그때는 이제 예전에는 만약에 장난감을 이제 손수건 아래 숨긴다 이러면은 이 장난감은 영원히 없어지는 거잖아.
그렇지.
그런데 대상영속성이 생기면 장난감이 손수건 아래 있어도 다시 찾을 수 있지. 왜냐면 장난감이 이 아래에 있다라는 개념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몇 가지 이제 아이들의 모습을 가지고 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제 예시를 드려봤는데, 어떻게 인지라는 게 어떤 건지 조금 감이 오시나요? 그러니까 인지라는 거를 거창하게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지각하고 이해하고 뭐 행동하고 그런 모든 어떤 과정들에 다 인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그러면 임상 현장에서 인지학습 치료는 어떤 걸 다루는 거야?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인지학습 치료는 크게 인지치료와 학습치료로 나누어질 수 있잖아. 근데 인지치료에서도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 뭐 예시로 말씀드린 것처럼 지각이라든지 주의 집중, 기억 이런 것과 관련한 기초 인지 과정을 훈련하는 것, 그리고 나와 타인을 이제 인지하고 감정에 대해서 인식하고 표현하는 그런 사회 인지와 관련한 훈련을 하는 것, 그리고 뭐 왜곡된 인지나 사고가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원리에 입각한 인지행동 치료라는 것이 있는데, 그런 이제 연습을 하는 거, 그런 치료를 하는 거, 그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학습 치료는?
학습 치료도 두 가지로 이제 분류할 수 있는데, 우리가 쉽게 알고 있는 읽기, 쓰기, 셈하기 이런 것들을 기초학습 기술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훈련하는 거, 그리고 다른 하나는 좀 더 이제 고차원적인 건데 공부 기술 훈련이라고 해서 공부를 보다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이제 연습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좀 더 효과적인 기억 책략을 이제 연습을 한다던가, 아니면 목표를 세우고 리스트를 작성하고 뭐 그걸 실천하는 방법을 이제 연습해 본다거나, 아니면은 시험 불안이 있는 친구야.
음,
불안하고 초조해, 시험 때만 되면. 그러면 그런 것들을 조절하고 관리하는 연습을 할 수도 있지.
음. 그러면 궁금한 게 공부를 못해. 그럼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은 다 인지학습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야?
일단은 공부를 못한다는 거는 이제 학업 성취가 낮다는 거잖아, 시험 성적이. 그거를 임상적으로는 세 가지 원인으로 분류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먼저 그 지능 점수, 우리가 말하는 지능 점수가 70 미만인 이거나 아니면 70에서 80, 왜 경계선 지능이라고 하잖아.
음,
이렇게 낮은 지능으로 인해서 학업 성취가 낮은 경우를 학습 지진이라고 하거든. 그리고 또 하나는 학습 부진인데, 학습 부진은 평균 이상의 지능을 갖고는 있으나 정서적인 어려움 혹은 사회 환경적인 그런 영향이 있을 때 학업 성취가 낮은 경우야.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학습 장애인데, 학습 장애는 역시 평균 이상의 지능을 갖고 있으나 어떤 뇌 기능의 결함으로 인해서 읽기, 쓰기, 셈하기 이 특정 영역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를 이제 학습 장애라고 하거든.
음, 음.
근데 학습 지진이나 학습 장애의 경우에는 사실은 인지학습 치료를 꼭 받을 필요가 있고, 학습 부진의 경우에는 만약에 정서적인 어려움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뭐 놀이치료라든지 다른 심리치료를 접근해서 도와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지.
근데 그러면 공부는 못해. 그러니까 학교에서 성적이 낮아.
음.
그런데 일상생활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 아이들은 꼭 인지학습 치료를 받아야 되는가?
아니지, 받을 필요 없지.
음, 음,
왜냐하면은 결국에는 이제 일상생활에서 적응을 얼마나 잘 하느냐의 문제인 거잖아. 내가 충분히 잘 지낼 수 있으면은 굳이 방문하지 않아도 되지. 그런데 예를 들어 학습 지진의 경우에는 그냥 단순히 공부를 못한다로 끝나는 게 아니고 또래 아이들끼리 막 대화를 나누는데 내가 무슨 말인지 얘네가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해.
음,
그리고 게임을 하는데 규칙을 설명하는데 그거를 이해를 못해. 그러면 아이들이 뭐라고 할 수도 있고 내가 위축이 될 수 있잖아. 그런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부적응이 나타나는 거잖아. 그럴 때에는 이제 필요할 수 있지.
음. 그러면 인지학습 치료에 이제 학업 성적 말고 다른 문제 때문에 오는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 와?
대표적으로 ADHD 아동들이나 자폐스펙트럼 아이들의 경우에는 사회성이 좀 낮다는 그런 특성이 있잖아.
음,
그러니까 보통의 이제 우리 아이들은 그냥 이제 서로 싸우기도 하고 뭐 어떻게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경험을 반복하면서 그런 사회성과 관련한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데 이 아이들은 특히 이 부분이 취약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훈련을 하고 학습을 해야 되는 거지.
음,
타인의 감정을 공감한다든지 규칙을 이해하고 지키려는 노력을 한다든지 이렇게 대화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들도 역시 인지와 관련한 거잖아. 사회 인지와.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또 도와줄 수 있는 거지.
음. 그러면 이제 인지학습 치료를 받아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소아정신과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복지관 세팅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아동상담센터, 발달센터, 클리닉이라는 말이 들어간 곳이라면은 보통 대개는 다 인지학습 치료가 있어.
일단 그럼 인지학습 치료사로서 너가 이제 육아를 하면서 더 염두에 두는 부분이 있어?
있지. 아이들은 놀아야 된다.
응?
무조건 많이 놀아야 된다.
맞아, 맞아.
그게 진리인 것 같아. 내가 공부도 하고 또 임상에서 많은 부모님들과 아이들을 만나면서 정말 매번 뼈저리게 느끼는 거는 아이들이 놀아야 하는구나.
음,
노는 게 이들의 일이고 공부구나. 이런 생각을 해.
맞아.
요즘 유진이의 <laughs> 우리 애기의 일상이 뭐 책상에 있는 거 무조건 다 던지고 내가 주워지면 다시 던지고 주워지면 이걸 반복하는 걸 하는데 100번 나 100번 주워주고 근데 그게 이들의 일인 거잖아.
음, 음, 계속 100번.
얘네 놀이인 거잖아.
그게 이제 물건을 던지잖아. 그게 결국에 내가 어떤 행위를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난다. 이런 인과관계도 배우는 거고, 결국에 그게 아이들의 발달을 하고 있는 거니까 해줘야지.
그러니까 맞아. 그리고 아이들이 조금 더 크면 우리 조카 보면은 유아 보면은 뭐 소꿉놀이 그렇게 많이 해요.
음,
근데 소꿉놀이를 하면서 애들이 결국에는 말 계속 종알종알하고 언어를 확장하고 감정도 표현하고 대인관계도 인식하는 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아이들의 놀이라는 건 정말 버릴 게 하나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최근에 그 EBS에서 놀이의 힘이라는 다큐멘터리 방송했잖아. 봤지, 너도? 거기에서도 얘기하는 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되게 과도한 학습을 시켰을 때 얼만큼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하잖아. 그게 지금 우리나라 지금 현 시태? 현 세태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부분인 것 같아.
음. 맞아. 뭐 사실 0에서 3세가 굉장히 이제 뇌 발달의 적기이고 이때 시냅스가 아주 활발히 막 이렇게 회로가 연결되고 그래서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행위들 깍꿍놀이 한다거나 이거 100번 주워주고 던지기 하거나 그냥 이거 하면은 발달할 수 있는 거잖아, 충분히.
맞아.
되게 더 막 되게 열심히 자극해줘야 될 것 같고 뭔가 더 특별하게 자극해줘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생각하니까 결국에는 무리하게 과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 그에 따른 부작용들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
맞아.
그래서 나는 항상 애기 키우면서 그 과도하게 무리하고 이렇게 오버하는 거 있잖아.
맞아.
그거를 하지 말자는 거를 항상 마음속에 새기는데 진짜 막상 부모가 되니까 쉽지는 않은 것 같아.
항상 <laughs> 생각하지. 맞아. 음. 맞아. 주변에 막, 이 애는 뭘 해준다, 저 애는 뭘 해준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어, 나만 너무 뭔가를 안 하고 있나?
음, 음,
이런 생각이 들잖아.
그러니까, 음.
중심을 되게 잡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육아동지 여러분들, 오늘 인지학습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조금 이해가 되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는데 만약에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저희 댓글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힘 닿는 데까지 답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육아도 여러분, 또 만나요.
육아동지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